다음 주부터 한 달 동안은 일단 방송 못한다. 좀 아까우시면 구독 저거 하셔도 돼요. 환불하셔도 돼요. 아, 냅도 그냥 저거 하지 마세요. 저 막 어거지로 저거 하는 거 별로.
전진하자.
그런데도 하신다고 하면은 저야 뭐.
아주 잘 줬지.
아, 저게 안 잡혀버리네.
내 무기는 준비됐다.
아니 그거 왠지 월드쉐어 같은 거 같잖아요. 뭐 하는 것도 없는데 돈만 뺏어가잖아.
죽음을 맞이해라.
그래서 내가 취소하라고 얘기하려고 했거든. 아마 방금 전에 나와가지고 써보는 것 같아요.
서둘러라. 승자에게 영광을!
저기 먼저 선투사 안 한 거 보니까 나이샤 없나 보네.
전쟁!
그러게.
생명력을 회복시켜. 좋은 치유.
이거는 거머리의 반지.
신탁의 예언대로.
사실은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괜찮을 거야.
이거 고래 판갑도 나쁘지 않은데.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거라.
같은 소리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건 좀 아플걸?
좋은 치유.
한 번에 못 잡으면 내가 이겨요.
앞으로 나아.
아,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초기화되자. 이거 렉사르라서 무한견제 되거든요?
너의 악행은 여기까지.
렉사르가 꽝 하면은 아파요.
평안히 잠들게. 서둘러라.
번격 키면은 아마 딜이 감당이 안 될 거예요. 번빛. 뭐야? 득하형.
이 땅에 그림자를 몰아내리.
득하형 그거 아니지.
서둘러라.
뭐야? 야, 너무 상남자인데? <laughs> 아니, 적당히 상남자여야 되는데 너무 상남자인데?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경계는 철저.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저도 카시아 오랜만에. 잘 안 쓰는데 저런 조합 상대로는 괜찮아요. 아, 뭐야. 그래, 좋아요. 좋은 소식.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승자에게 영광을! 앞으로 나아.
야, 다 가라. 꽝 안 해? 그치, 잡았다.
꼴 좋군. 전쟁!
아니, 묵주 채우지 마세요.
좋은 취미. 만화가 부족해. 신탁의 예언대로.
호잇? 나 집에 갈래. <laughs> 갑자기 무서워졌어.
난 퇴각해야겠다. 전선을 사수해라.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아, 웃어 천폭이네. 나는 웃어 천폭만 안 맞으면 되겠다. 솔직히. <laughs> 6번 방어 가능하대요.
경계는 철저히. 내 힘 앞에 쓰러져라.
야, 한번 빠지자. 한번 빠지자. 광풍! 득하형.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야, 이거 천폭 조심해야 된다.
서둘러라.
쟤네가 유틸성이 좋아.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어서오세요. 허리접어는 누구야? 처음 들어보는 닉네임인데?
아주 잘해줘, 지.
아, 무슨 손병호 게임이야? <laughs> 허리 접어. 렉사르 포지션이야?
계속 일어나. 내 힘에 몸부림쳐라! 저격 이 세상을 지키겠다.
안돼. 아, 천폭 거의 나보고 쓰잖아. 생존 위치였어? 아니네. <coughs> SKD님 어서오세요. 또 비트 떨고 비트 날리고 가시네.
발키리와 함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이거 득하 형이 광풍 좀 잘 써줘야 될 것 같은데?
스코보스를 위해 분노의 일격을 날려라.
이렐이요? 영리에서는 써먹기 힘들죠.
이 용병들 값진 동료가 될 수 있겠어.
아까 스크림 보니까 스크림에서 나왔더만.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그런 데서는 쓸 수 있는데 영리는 좀 합이 맞아 이렐 쓰는 거지.
저격
일로와. 타코 잡고. 이제 딜 없지? 어? 없다. 빛나래. 빛나래 마나 없어요.
몰아내리.
잠깐, 이거 저거 마이에브 잡을만한데? 야, 여보 잡아봐.
아군에게 우리가 필요하다.
잘했다. 적들은 약해질 것이다.
호우.
가서 쓰러뜨리거라.
코보스를 위해 아마존과는 결투하지 말란 말이지.
아, 잘 지내죠. 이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지금 어?
내 힘 앞에 쓰러져라. 생명력을 회복시켜.
투지원한 거 보니까 이제 투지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아주 잘해줘, 지금.
안돼! 이씨. 이거 폴스가 이길 텐데? 날리고. 아, 진압 나왔어.
아, 새 기술이다. 이 느낌을 잊고 있었는데.
저주를 거두노라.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만.
저 때문에 측만증이 나왔다고? 진압 나왔으면 게임 끝이에요.
코보스를 위해
이게 거사 중에서 거의 최상급이거든요. 이게 번격에 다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번격에 지금 뭐 번격에 적용되는 게 뭐 태사 쉴드 이것도 다 번격 맞으면은 쉴드 다 차고 뭐 피흡 이런 것도 다 차요.
분노의 일격을 날려라.
그러니까 카시아 약간 도박수예요.
내 총알은
이거 우선 못 썼잖아, 천폭.
저격 지점을 결정해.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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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지금 리그 끝났어요? 리그 끝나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끊겼다. 이러면 내 타임이지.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일 거고 선택은
나는 살아있다고.
좋은 치유.
간단하다.
내 힘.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우, 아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 무기는 준비됐다.
잠깐만, 이거 목줄 안 감겼다. 아우, 뒤를 막 뭐 구겨 넣은 것 같은데, 어거지로? 빨리, 빨리, 빨리.
작전상 후퇴해야겠.
목 디스크는 제가 책임 안 집니다. 평. 저조합 상대로 이거 갈 필요가 없어요.
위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아, 저렇게 한 세트?
스코보스를 위하여.
누구 이 감시탑 확보할 사람?
좋은 치유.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어?
저격 지점을 결정해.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줘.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그치, 못 썼다. 잡아, 잡아. 야, 잘한다.
전쟁!
근데 타우렌이. 타우렌이 지금 <laughs> 뭐야, 뭐야, 트카형. 그거 맞아? 광풍? 트카형, 형. 한 번만 더 생각해봐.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득하형 오늘 저
준비하는 자는 분노.
주량이 한 맥주 한 병 반 정도? 맥주 한 병 반 정도에 2차 가서 소주 반 병 정도 먹은 정도?
좋은 취미.
에이, 너무 하시잖아요. 아니, 둘이서 씨, 눈에 불을 쌍심 지켜고 나만 잡으면 어떡해. 어서오세요. 아, 리그 끝났구나 지금. 아나가 사기긴 사기다.